안녕하세요. 천무신당 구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2026년도 뱀띠분들의 병오년 신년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뱀띠분들 2026년도 운세에 또 어떤 새로운 변화 변동들이 있으시죠?
뱀띠분들 성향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좀 지혜롭고 분석적이고 또 차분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신중하시고 또 내 사람이다 하면은 의리가 끝까지 가십니다.
네.
이분들이.
약간 냉정한 면도 있다?
네, 냉정하시기도 하지만 그 사람을 파악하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파악을 하고 나서 내 사람이다 라고 생각이 되면 그분들은 끝까지 가세요.
오, 좋은데요?
네, 의리가 아주 이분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네. 이 뱀띠분들 2025년도 을사년 본인들의 해였잖아요. 2025년도는 좀 어떻게 흘러왔을까요?
뱀띠분들 중에 저희 손님들 중에도 조금은 징징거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뱀띠분들이.
아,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저런 것 같아, 저렇게 징징거려? 이렇게 보이기도 하는데 징징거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요만한 거에도 되게 크게 부풀려가지고 나 너무 힘들다, 나 너무 힘들다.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해였습니다. 그러니까 네, 금전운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었고 문서도 잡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하지만 2026년을 이제 기회를 봐야 되잖아요.
괜찮았었다? 네. 그쵸.
그러니까 2026년을 말하자면 문서 쪽에 이직이나 이사 이쪽은 조금은 미루시는 게 낫다. 그러니까 하반기 쪽으로 조금 미루셔라.
네네네네.
미루시고 좀 신중하게, 좀 이분들도 추진력이 강하세요. 한번 생각하시면은 그냥 냅다 지르세요.
밀어붙이는구나. 네.
그러니까 좀 추진력은 조금 다운을 시켜라. 그러니까 상반기는 좀 자중을 하고 돌아보고 내 것을 지키는 그런, 그러니까 상반기를 보내시고 하반기에 그 계획을 상반기에 좀 짜놓으시고 하반기에는 그걸 좀 밀어붙이는 그런 해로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
상반기에 어떤 기회들이 와도 약간은 한 걸음 물러서라?
네, 한 걸음 뒤쪽으로 물러서셔서, 그러니까 뭐 이직을 하고 싶고 답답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좀 이런 이동수나 이런 게 많으세요. 그러니까는 뭐라고 그래야 되죠? 한 곳에 못 있는다고 해야 될까요? 이러신 분들이 많으세요.
엉덩이 들썩들썩.
네, 들썩들썩 거려요. 지금 많으세요. 지금 들썩들썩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조금 그 마음 가라앉히시고 내 거를 지키는, 상반기는 좀 내 거를 지키면서 하반기를 노려라 이렇게 보이시거든요.
그러면 직장 다니시는 뱀띠분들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다니는 직장에서 약간 조금 뭔가 이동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다?
이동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참으세요. 제 견해로는 좀 참으시고서는 아, 기회가 올 때, 기회가 올 겁니다, 분명히.
음, 음,
기회는 내년에 1년 중에 한 번 올 건데 오시면 그때 확 잡으셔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상반기에는 조금 더디게 온다.
음,
그리고 내가 내 마음처럼 움직이지 않는다.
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어떤 변화들이 있으시죠?
사업하시는 분도 문서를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 제 눈에 좀 보이시거든요.
아, 잡으려고?
뱀띠 분들이. 네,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뭐 집도 그렇고, 뭐 회사에서 계약권도 그렇고. 근데 좀 신중하게 잡아라.
음,
지금 뱀띠분들도 내년에 사람에게 치이시는 형국이 좀 많이 보이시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사람 때문에 뭐 사기 아닌 사기에 휘말릴 수 있고 또 그로 인해서 좀 송사 뭐 이런 것도 보이시기 때문에 조금은 하반기로 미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이 금전 이야기 빼놓을 수가 없는 게, 그럼 뱀띠분들 2026년도를 바라봤을 때 금전운에 대한 흐름은 좀 어떤 변화들이 있으세요?
금전운은 상반기에도 나쁘진 않으세요. 나쁘지 않고 내 것만 지키면 그대로 들어오세요. 회전은 되시고 금전 회전도 되시고 다 되시는데 욕심을 좀 낮춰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음, 음, 음. 네.
욕심을 낮추고 좀 하반기로 좀 일을 미뤄라 계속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반기로 밀어라.
네,
자, 그러면 이 뱀띠분들이 2026년도 신년운세 지금 선생님과 알아보고 있는데, 주의해야 될 점은 어떻게 보면 상반기에 약간 조금 기회들을 잘 잡기보다는 밀어라.
미뤄라. 네, 하반기로 좀 미루고 하반기에 기회가 분명히 오십니다. 이분들 하반기에 분명히 들어오시는데 그때는 잡을 수 있는 내 컨디션이 돼야겠죠. 컨디션이 안 되면 또 그 기회를 놓쳐버리겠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내 몸을 다지고 좀 휴식을 취하면서, 그러니까 휴식을 취해도 이분들은 그냥 안정이 안 되세요. 불안하세요. 내가 일이 없으면 불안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아, 네. 뭔가를 계속 하고 계셔야 되는 거네요.
네, 몸을 자꾸 바삐 움직이셔야 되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또 요사변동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그런 거 조금은 좀 멀리 생각하시고 하반기로 조금 내가 좀 한 발자국씩 좀 늦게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서는 2026년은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뱀띠분들의 2026년도 신년운세 선생님과 알아봤는데, 시청하신 뱀띠분들의 2026년도를 또 선생님 응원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뱀띠분들 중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그만 일에도 되게 징징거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징징거리는 건 조금 멀리 하시고 그래도 크게 되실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뱀띠분들 크게 되시려면은 내 마음을 조금은 넓게 모아야 되겠죠. 그러니까는 조그만 일에 너무 상처받으시지 마시고 좀 큰 거를 바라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천무신당 구슬이었습니다.